오늘 수련회에 참석하기 위해서요, 학교를 마치고 직장을 마치고 그리고 모든 일을 제쳐놓고 온 우리 청년분들, 그리고 반차를 쓰고 오신 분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시은 청년이 찬양 인도를 했는데요. 굉장히 수준급인데 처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시은 청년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임원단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계획하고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laughs> 긴장 늦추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인물이 있습니다. 예, 조지 뮬러라고 해서 복음주의자며 영국 브리스톨의 애슐리에 도운 고아원의 원장입니다. 이 사람의 별호가 있는데요. 5만 번 이상의 기도에 응답받은 사람. 제가 생각하기에 이 조지 뮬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이 기도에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 멋들어지지도 않았고요. 굉장히 투박하고 어떻게 보면 건방지게 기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의 기도는 자신의 계획이나 자신의 뜻은 하나도 없어요. 모두가 고아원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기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너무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은 이 고아원에 식사를 해야 되는데 돈도 떨어지고 먹을 식량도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 고아원도 여느 고아원과 마찬가지로 후원하는 사람도 없고 제대로 된 건물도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식량이라니까 좀 그렇네요. 음식이 떨어졌을 때는 비가 많이 올까요? 이제 음식을 준비해 주시는 이 어른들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아니, 어떻게 아이들을 먹일 것이냐? 음식은 하나도 없고 아이들은 배고프다 그러고 당장 가서 식량을 구할 수도 돈도 없고. 근데 이 조지 뮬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식탁을 차리고 접시를 다 깔고 수저와 포크를 준비해라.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큰일 날 일이죠. 테이블이라고 해도 그렇게 변변치 않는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접시라고 해도 조각 났거나 금이 났거나 깨졌거나.
이 폭우 속에서 조지 뮬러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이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고아원 원장인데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아이들을 먹여야 됩니다. 오늘 한 끼를 굶으면 이 아이들이 건강이 점점 나빠집니다. 온갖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대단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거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그 폭우 속에 고아원을 지나 학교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폭우 속에도 학교로 급식 배달을 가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아원을 지나서 학교로 지나가고 있는데 그 공간에 다리가 하나 있어요. 폭우 속에 다리가 물에 잠겼으니 갈 수가 없잖아요. 돌아오는 길에 보니 고아원이 하나 있어서 그곳에 음식을 다 주고 갔습니다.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된 겁니다. 이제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요약해서 얘기하지만 무엇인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서 좀 도와주세요 라고 했을 때 모두 다 오케이 라고 하지 않았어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후원을 해주시던 분도 후원이 끊겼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지 뮬러의 기도의 응답을 보고 이제 고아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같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했고 그때마다 어려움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고아원의 고아들을 잘 먹이고 입히고 재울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근데 또 일이 터졌어요. 하필이면 왜 이번에는 가장 추운 겨울날일까요? 가장 추운 겨울날 보일러가 고장납니다. 그리고 그 건물은 온전치가 않고 벽이 깨져서 그 한파가 다 들어오는 그런 집이에요. 보일러를 고치려니 돈도 없고 기사를 불리려고 해도 워낙 많은 집이 보일러가 고장났기 때문에 돈이 있어도 부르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조지 뮬러가 또 어딘가에 편지를 써서 우리가 이만저만하니 보일러를 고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십시오. 거절을 당해요. 이거는 먹는 거와는 다른 문제예요. 아이들이 얼어 죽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받은 사람이 후원을 안 해주고 그 편지에 받은 옆에 사람이 이 편지가 뭔가 그러고 보시더니만 내가 이분에게 헌금을 하겠다 라고 해서 고아원에 후원을 합니다. 그럼 이제 보일러를 고쳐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 기술자를 아무리 불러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보일러에 1800년도니까 연기가 모락모락 나야 되는데 연기가 안 나는 걸 보고 되게 이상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둘러보니까 건물이 더 온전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또 가서 그 보일러를 고쳐주고 그 아이들이 따뜻한 겨울을 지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돈도 주시고 기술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오랫동안 떨지 않고 지낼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는데 아마 조지 뮬러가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고아원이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교회에서 성도님들끼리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개인과 개인과의 당사자들끼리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몇몇 대표자와 함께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공동체 모두 안에서 해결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중심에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자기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고 공동체로 복귀해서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이 바로 그 핵심입니다. 이 소중한 마음이 이 귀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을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동체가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입니까? 사람과의 사람 이해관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얽히고 설킨 이 이해관계들을 다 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어디선가 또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마태복음 16장 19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새로운 공동체 안에 반석 위에 공동체를 세우신다고 합니다. 이때 땅에서 매인 것이 있으면 같이 매이지만 땅에서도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마음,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한 마음, 회복되기 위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19절과 20절을 원어로 직역해 드리겠습니다. 또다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만일 두 사람이 땅에서 너희 중에 화합하여 모든 일에 관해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시는 나의 아버지로부터 그들에게 그것을 이루어질 것이다. 왜냐하면 둘 또는 셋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곳에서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일치된 기도가 있다면, 마음이 하나가 된다면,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청년부 안에서 서로를 인격적인 관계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누구 하나 빠지지 않도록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응원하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한 명이라도 실족지 않도록 늘 애쓰고 챙겨주고 연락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할까요? 청년부가 모인 청년 공동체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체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회복돼야 됩니다. 우리 청년들의 삶이 회복돼야 되고 신앙이 회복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청년부가 있는 것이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한 가지 먼저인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 있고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청년부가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청년으로 다시 한번 회복하시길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